자, 안녕하세요. 깨비티비 깨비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뭐 업데이트 상세하게 나와 있잖아요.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 뭐 고대마인 추가돼서 침공, 던, 침공, 던전, 램프 컨텐츠 추가되는 거 알고 있죠. 그리고 이제 그에 따라서 코스튬, 이마젠, 골드 성장이 필요한 재화가 있고요. 그리고 킹덤 던전이 킹덤 레벨 삼 레벨일 때 잊혀진 고대사원 퀘스트 완료하시면 되고요. 보스 에이치피 삼십오 퍼센트 광폭가가 사용되고요. 주 일 회 가능합니다. 단 타 킹덤원들과 같이 할 수 있고요. 뭐 신규 탈 것은 돈 주고 사면 되고요. 길털 막대기로 업글 가능합니다. 카오스필드 일에서 삼 층이 최대 채널 개수가 사십 개로 늘어났고요. 원래, 원래는 백 명 다 차면 하나 늘어났는데 인원수 육십 명만 다 채워지면은 하나씩 열리는 구조라고 합니다. 채널 쿨타임은 이 분으로 변경됐습니다. 삼 분에서 이 분으로 변경. 부활 버튼 유아이도 수정이 됐고요. 파티장 소환 이동으로 진입할 때 최대 인원수 백 명으로 조정됐습니다. 아, 이거 백 명 조정이에요? 이제 진짜 백 명 안에 못 들어오면은 못 먹습니다. 그리고 소드맨 클래스가 중간중간에 그 멈추는 거 있었잖아요, 여러분들. 그 디펜스, defensive field arcane barrier skill을 적에게 가까이 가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됐다고 해요. 그래서 소드맨 스킬 쓰다가 멈춘 현상이 해결됐다고 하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프리츠몰 코브리 마물의 공격이 이상현상이 있었다고 하네요. 아마 이 코브리가 공격이 더 세질 것 같으니까 이제 약간 오십만 분들이나 육십만 분들은 골드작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어. 어, 그래서 이거는 아, 왜 했는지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되고요, 저는. 그리고 뭐 콩알 놓아주기 기능, 기능도 생겨서 업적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에이아이 모드 시 이제는 파티 안 풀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테트로 퍼즐판 추가가 됐는데 이게 램프일 것 같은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어, 램프 퍼즐팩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요게 아닐까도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업데이트 상세 내용이었는데 어, 프리츠몰 육십만 분들 이제 힘들 것 같다는 점 <laughs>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